어젯밤 아홉 시쯤 울산시 울주군 언양읍과 상북면 일대 대형 산불이 나 아홉 시간째 계속 번지고 있습니다. 상북면 향산리에서 시작된 불은 언양읍 송대리, 직동리 등 금방 오 킬로미터까지 번졌습니다.
그 가랑창이 크기네. 이 동네 다 저 남쪽에서 바람이 울어 부르면 이 산을 절로 놓자. 큰 통. 그 가랑창. 앞에 이렇게 뒤로는 말짱 내려앉아가 터, 건열로 이제 터 닦아놨다. 지금 이거 모두 경로당도 있고, 저, 저거 이제 콘테라 가면 저거 나가려고 경로당도 있고, 뭐 이리저리 근거히 그래.
오늘 임시주거시설 지원은 지난 삼월 구일 날 울산, 울산시 언양읍의 산불 피해로 전파난 피해 세대에 이십 동의 임시주거시설을 지원합니다. 열 동은 어, 직동리 마을회관 옆에 에, 설치하고 나머지 열 동은 각각 호호별로 피해난 지역 세대별로 지원할 예정입니다.
스무 대 가는 거야, 스무.
피해는 어느 정도 돼요?
삼 톤 정도.
그래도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갔을 때, 일반 승용차로 갔을 때는 한 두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. 이게 이제 화물차고 좀 큰 짐을 실었기 때문에 한 네 시간가량 지금 잡고 좀 출발하고 있습니다.
출발하기 전에 뭐 이제 호송을 하는데 옮겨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때는 하면은 사번 아이씨를 차량을 통제를 하면서.
국가적인 프로젝트 사실은 민간이 하고 있지만은 예.
아이고 가랑산이 그런데 웬일고. 아이고야 그저 집에 온다. 아이고야 몇 시고 왔노?
속내가 여섯 개는 좀 화장실.
아이고 참 세월도 구십 평 구십 평 하다가 전복에
뭐 수월하죠. 생각, 생각이 많이, 시간이 많이 걸렸었지. 예.
그 뭐 집 잃은 사람들 그 마음을 오죽하겠어요.
서글픔도 서글퍼요. 그 대골 같은 집으로 태아보고 올라 반띠 같은 저 집 오는 게 뭐 좋을 리가 있는겨. 하도 답답해 억겁하니까네 이래가 보고 있지.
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난 눈물이 자꾸 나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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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때가 세만 마음이 슬렁한 게 마마. 눈물이 난다. 아유.
느리네.
여기만 여기만 여기만. 야, 잠깐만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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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